펄어비스 일월 십칠일 삼 주차 주간 동향입니다. 먼저 코스닥 지수입니다. 코스닥은 일월 십칠일 기준 칠백이십사 점 육구로 마감하였으며 전주 대비 일 점 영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최고 지수는 칠백이십오 점 오사, 최저 지수는 칠백칠 점 육공으로 마감하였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개인은 매도 전환하였으며 외인은 수익 실현 정도의 규모였고 기관은 과 연기금은 매수 전환하는 한 주였습니다. 기관은 사 일 연속 매수를 진행하였고 연기금은 오 일 연속 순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 주는 백이십일 선에 걸쳐 있기 때문에 그 백이십일 선 돌파 테스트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환율입니다. 원달러 기준 일월 십칠일 기준 천사백육십오 원에서 천사백오십칠 원으로 마감하였고 엔화는 십칠일 기준 구백삼십 원에서 구백삼십삼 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펄어비스 주가입니다. 일월 십칠일 기준 시가총액은 일조 팔천이백십사억 원, 외국인 보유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한 칠 점 삼구 퍼센트, 금주종가는 이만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전주 대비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시간외 단일가는 이만 팔천이백오십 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일 주 최고가는 이만 구천오십 원, 일 주 최저가는 이만 팔천오십 원으로 어, 최고가와 최저가가 삼 점 오칠 퍼센트 차이를 기록하였습니다. 일 주간 거래량은 육십만여 주가 거래되었습니다. 이만 구천 원대에서 저항에 막혀서 오일선 밑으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인 십칠일은 증권사 두 곳에서 목표가 하향 리포트가 나왔으며 유비에스에서 대량 매도하였지만은 이십일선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한 주였습니다. 다음은 펄어비스 투자자 동향입니다. 어, 외인은 매도 전환과 함께 연기금의 꾸준한 매도가 이어졌습니다. 기관은 매수 유지를, 개인은 소량이지만 매수 전환하였습니다. 펄어비스의 증권사 목표 주가입니다. 이번 주는 상상인과 케이비증권에서 타 증권들과 동일한 삼만 원대에서부터 사만 원 초반대의 목표가를 제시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지금 여러 증권사의 리포트가 모여 있습니다.
게임주 주가 상황입니다. 이번 주는 게임 섹터 전반적으로 무거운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컴투스와 넷마블의 하락세가 높은 한 주였습니다. 컴투스는 이번 주 칠 점 이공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으며 넷마블은 팔 점 구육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펄어비스 주요 뉴스입니다. 소니에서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기대작으로 붉은 사막이 선정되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의 최고 출시 예정 게임 이천이십오 년에서 붉은 사막과 고스트 오브 요테이, 데스 스트랜딩 투, 몬스터 헌터 와일즈 등 글로벌 기대작들과 함께 같이 올리는 기대감을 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상상인 증권에서 신규 리포트가 발간되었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가는 오만 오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으로 하향되었습니다. 최승호 애널리스트, 무너진, 무너진 신뢰. 이십사 년 사 분기 매출액은 팔백육십육억 원, 영업적자 이십구억 원으로 컨센서스 상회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검은 사막 중국 서버의 기여도는 미미하며 북미와 유럽 프로모션 확대로 역주행 성공 및 최고 기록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비용은 증가하겠지만 그 외 비용은 통제할 것. 올해 사 분기 출시 목표라면은 지난해 팔월 게임스콤에서 발표를 했어야 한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케이비증권에서 신규 리포트가 발간되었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가는 사만 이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으로 하향되었습니다. 이선아 애널리스트, 변동성 확대 구간. 이십오 년에는 붉은 사막의 흥행을 위한 마케팅 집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전망입니다. 이에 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 분기 적자폭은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는데 이로 인해 주가의 변동성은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규 트레일러 공개 및 게임쇼 참석 등의 이벤트로 단기적인 주가 상승이 가능하겠지만 붉은 사막의 출시와 기대치에 걸맞는 성과를 통해 실적이 개선되어야 주가의 구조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십오 년, 아, 이십사 년 사 분기 매출액은 팔백이십오억 원, 영업적자 팔십육억 원, 컨센서스 구십육억 원에 부합하는 실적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시장 일정입니다. 월요일은 일본의 산업생산지수가 발표되는데 현재는 이 점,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예상으로는 동일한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월요일은 미국은 마틴 루터킹의 추모일로 휴장입니다.
이십일일 화요일은 한국 시장으로, 하, 한국 시장 시간으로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수요일 날은 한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되고 목요일 날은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는데 현재는 이백십칠 케이이며 예상은 이백십오 케이입니다. 일본의 무역수지가 발표됩니다. 지금 현재 지수는 마이너스 백십칠 점 육이며 예상으로는 마이너스 오십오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지디피 사 분기가 발표됩니다. 금요일은 일본 비오제이의 기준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인데 예상으로는 영 점 오 퍼센트가 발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지금 현재는 이 점 칠 퍼센트, 예상으로는 삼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미국은 원유 재고량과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가 발표됩니다. 말과 글을 잘하려면 어떤 연습을 해야 할까요? 제 글과 영상을 보면은 참 말이 머릿속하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어 자성, 작성하고 영상을 녹화하는데 참 긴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한 주간 고생하셨습니다.